2021 화승그룹배 전국 볼링대회 1월 남자개인전 이제 결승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2021 스포츠중계석 첫 번째 우승자는 누가 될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1위로 올라온 조현우 선수가 굉장히 오랫동안 결승전에서 상대할 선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자, 이에 맞서는 정영진 선수, 정말 강호라고 불리는 정상용 선수를 누르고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과연 이 두 선수는 결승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현우 선수가 먼저 1프레임 첫 번째 투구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조현우 선수 170cm의 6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인데요. 구력은 얼마 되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 재미있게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라고 본인의 소개를 해줬습니다.
맞습니다. 구력이 길지 않은 선수지만 연습량이 느껴질 정도로 실력이 향상되고 있는 선수예요.
예. 그리고 준결 점수 평균이 다른 선수들의 한 20, 30점을 상당히
오!
좀 당황스러운 스페어가 나왔는데요.
그렇죠. 라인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두껍게 공략됐을 때 남을 수 있는 4번, 9번 핀이죠.
네.
원투 쪽으로 넘어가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제 크게 조절할 필요는 없고요. 초구였기 때문에 약간 당기지 않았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한번 노려는 보겠죠?
그렇죠. 첫 번째 프레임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도전을 해볼 것 같은데요.
자, 4번의 왼쪽을, 좀 아까웠습니다.
오, 지금 코스를 아주 잘 잡았어요.
네네.
저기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반 바퀴만 더 굴렀어도 스페어 처리 되는 장면이거든요.
예. 와.
아,
일단 실력이 있는 선수군요. 예, 조현우 선수.
맞습니다. 네.
자, 정영진 선수가 과연 결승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요? 아주 차분합니다. 정말. 예. 표정의 변화도 없고.
그렇죠. 그리고 아주 편안하게 투구를 하죠.
예. 자, 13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
오.
아하, 8개의 핀. 손에서 좀 빠졌다는 표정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엄지가 빠지면서 볼이 이제 레인에 닿는 소리가 나지 않았거든요. <laughs>
그렇죠.
엄지가 약간 빠르게 빠진 느낌이 있습니다.
아하, 본인도. 그러니까 본인이 약간 실투라고 생각했는데, 실투라고 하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네.
예. 자, 두 개의 핀.
오!
오! 이게 웬일입니까?
아, 4번, 7번 핀 중에 일단 4번 핀만 처리를 합니다. 저렇게 치기도 힘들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야.
저렇게 치려고 공략한 건 아닌데 저런 상황이 많이 나오죠.
자, 두 선수 모두 결과적으로는 똑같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이에요.
네. 그렇죠.
예.
네.
자, 정영진 선수 2프레임 레인을 왼쪽으로 옮겨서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정영진 선수는 2위로 진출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 2, 3위전이 제일 힘들었을 경기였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전상용 선수를 만났기 때문에 심적인 부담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서로 두 선수 모두에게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전상용 선수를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최종 결승전에서는 좀 편하게 자신의 실력을 200% 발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정영진은 스트라이크. 자, 조현우 선수가 오른쪽 레인에서 투구를 하게 되는데요. 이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자, 투구가 가운데, 오!
오!
<laughs> 스트라이크입니다. 본인 박수가 절로 나오는 스트라이크예요.
그렇죠. 조현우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출전한 선수 중에 유일한 오른손 볼러입니다. 지금 3경기째 치르고 있으면서 처음으로 오른쪽 레인에 지금 볼을 굴리는 거거든요.
네네.
지금 다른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볼이 굴러가지 않은 아주 깨끗한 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조현우 선수가 조금 라인을 잡기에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자, 행운의 스트라이크. 결국 또 동점을 맞춥니다. 자, 조현우 이제 왼쪽 레인에서 3프레임. 오!
조현우 선수가 지금 투구하고 있는 볼을 보면 이제 다른 선수의 볼들처럼 표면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진 않아요. 이렇게 샌딩되어 있는 볼을 선택을 해서 투구를 하고 있는데요. 저 볼의 특징이 이제 움직임이 예민하지가 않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라인 잡는데 편안함을 느낄 수 있지만 움직임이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파고 들어가는 힘은 조금 부족할 수 있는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하. 예, 예.
분명히.
자, 9개의 핀. 예, 처리했습니다.
그렇죠.
자, 조현우 선수.
조현우 선수 구력 6년에 이런 막강한 선수들을 뚫고 오른손 볼로 유일하게 또 1위로 진출을 했다는 게 정말 박수를 <laughs> 쳐주고 싶어요.
대단한 거죠.
왼쪽 볼러가 이렇게 많이 진출을 했다는 것은 다른 때보다 왼쪽 레인 컨디션이 좀 좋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 선수들을 뚫고 1위로 진출을 했기 때문에 오늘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정영진. 3프레임 더블 기록할 수 있을까요? 자, 제대로 가는데요.
오, 쳐야죠.
자, 많이 아쉬워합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약간 두껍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자, 한 개의 핀, 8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투구 준비하는 정영진. 정말 누가 뭐 짜놓은 것도 아닌데 거짓말처럼 지금 거의 똑같이 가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자, 지금 뭐 1프레임에서는 8개의 핀, 1개의 핀 미스, 2프레임 스트라이크, 3프레임 9개의 핀 넘기고 1개의 핀 스페어 처리.
네. 똑같죠. <laughs>
지금 똑같아요. 3프레임까지.
복부신 것 같은데, 복사 붙여넣기.
예.
<laughs> 네.
<laughs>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닐 텐데.
맞죠.
예. 자, 이상하리만큼 지금 똑같이 닮아서 가고 있습니다.
네.
정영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죠.
예.
정영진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치니까 조현우 선수가 또 스트라이크를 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아주 팽팽하게 지금 단 한 핀의 차도 없이 이제 게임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조현우 선수 스트라이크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구력이 길지 않지만 많은 연습을 하는 조현우 선수이기 때문에 클럽 활동도 열심히 하고요. 구력에 비해서 실력이 대단해요. 최근에 제가 기억하는 것은 이제 혼성 스카치 2인조에 출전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스카치 인조. 예.
그때도 조현우 선수가 아주 다부진 투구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자, 이번에 스트라이크 나와요. 스트라이크!
오!
아, 4프레임까지 어떻게 이렇게 똑같죠? 이게 뭡니까?
여기서 <laughs>
이게 뭔가요?
그렇죠. 단 한 핀의 차 없이
예, 이렇게 똑같이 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한 프레임에 뭐죠 이거? <laughs> 똑같이 붙여놓은?
그러니까요. 쌍둥이 프레임이에요, 쌍둥이 프레임. 자, 5프레임. 지금 조현우 선수가 다시. 자, 여기서 더블을 이어갈 수 있을지.
네, 조현우 선수는 많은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정영진 선수를 만나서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1위로 당당히 진출을 했기 때문에 오늘 기대를 해봅니다.
예. 아, 9개의 핀.
약간 두껍죠, 약간. 잘 쳤는데요. 약간 두껍습니다. 왼쪽 레인이 우측 레인보다는 약간 도는 편이에요. 그거를 분명히 파악을 하고 조현우 선수는 투구를 하고 있을 거예요.
예, 예.
자, 조현우 한 핀 잡기 위해서 두 번째 투구 성공합니다. 자, 이번에도 또 똑같이 전개가 될까요? 저는 오히려 이 승부도 승부지만 <laughs> 이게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지금까지 똑같아가지고 예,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정영진 선수도 여기서 얼마나 더블을 하고 싶겠어요.
정영진 선수가 우측 레인에서 약간 두꺼운 투구가 몇 번 나왔었거든요.
예, 예.
과연 스트라이크를 칠 수 있을지 아니면 한 핀을 남길지.
오, 스트라이크예요.
오! 먼저 쳤어요. 더블.
더블입니다. 자, 이제는 쌍둥이에서 벗어났습니다.
<laughs>
예, 쌍둥이에서 벗어났어요.
네, 정영진 선수가 먼저 더블을 기록하면서 일단 한 프레임 도망가는 그런 장면을 만듭니다.
예,
7번 핀이 이제 마지막에 쓰러져 주면서 더블을 만들어내네요.
그렇습니다. 자, 정영진 터키에 도전합니다. 6프레임.
최근에 정영진 선수가 TV에서 얼굴을 자주 보지 못했는데 오늘 만약에 좋은 결과를 얻는다면 다시 한번 또 정영진 선수의 시대가 오지 않을까, 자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터키.
터키.
그렇죠.
<laughs> 야, 역시 이제 처음에 조금 난조를 보여도 중반 이후가 되면 또 자기 루틴을 찾아가는 저런 모습들이 참 배울 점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예.
정말 재밌는 게 매 게임 두 개의 레인을 이렇게 치르지만 양쪽 레인이 다르거든요.
예, 예.
컨디션이 100% 똑같다고 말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대회마다 볼을 초이스를 하고 라인을 선택을 하고 매 프레임마다 머릿속으로 계산하면서 이제 쳐나가는 그 재미가 쏠쏠하거든요.
그렇죠.
지금도 끊임없이 선수들이 이제 생각을 하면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조현우 선수 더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스트라이크 따라가야 됩니다.
그렇죠.
볼까요?
잘 쳤어요.
잘 쳤어요.
네.
예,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주 안정감 있는 라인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10쪽 정도 스탠스를 서 있는 걸로 보여요. 위쪽 라인을 사용을 해서 약간 누르는 듯한, 미세하게 뽑아내죠. 살짝 누르는 듯한 샷이에요.
예. 자, 조현우 7프레임.
여기서 더블 터키까지 쭉쭉 이어나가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보는 사람들은 재밌죠.
그렇죠. 왼쪽이 조금 더 돌 수 있습니다.
아, 10번 핀. 코스는 완벽했는데.
이 조현우 선수 너무 지금 잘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예, 예.
이번 게임에서는 어떻게 보면 조현우 선수의 핀발이 조금 약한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핀 액션이 저 정도면 또 10번 정도 나가주고 조현우 선수가 탄력을 받아서 장타를 칠 수 있는 이런 발판이 마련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리듬이 깨지거든요.
예. 예, 예. 10번 핀 성공합니다.
네.
자, 조현우 선수. 어떻게 보면 이제 점수가 많이 나오려면 연달아 스트라이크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죠? 이게 볼링이 늘 그렇게 또 경기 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정영진 선수가 또 여기서 4배가까지 가면 압박감이 클 텐데 말이죠. 자, 7프레임 정영진 9개.
어우.
예.
멈췄어요.
예.
분명히 라인은 스트라이크 라인이었지만 조현우 선수에게는 다행히 이제 스트라이크 멈췄고요.
그렇습니다.
네. 정영진 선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조현우 선수가 어떻게 따라붙을지 모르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되죠.
예. 자, 정영진 스페어 처리를 위해서 두 번째 투구 성공합니다.
네.
아직까지는 팽팽해요. 정영진 선수 약간 앞서가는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두 프레임 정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하지만 두 프레임이면 터키거든요.
그렇죠.
아니면 상대가 한 프레임 실수해주고 더블 치면 되는 거예요. 쉽게 생각해도 됩니다.
<laughs> 지금은 쉽죠.
<laughs> 네.
<laughs> 해보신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laughs> 그렇죠.
예.
죄송하네요.
예. <laughs> 자, 8프레임. 레인을 옮겨서 정영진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실수 없습니다.
예. 예.
끝까지 집중을 하자는 이런 느낌이 분명히 듭니다. 왜냐하면 잠깐 났을 때 한 프레임이 삐끗해버리면 이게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를 저희가 많이 봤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정영진 선수도 분명히 알고 있어요.
예, 예. 정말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표정 변화 없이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자, 조현우 선수. 이제 연속해 스트라이크가 나오려면 이제 스트라이크를 일단 치고 나서 봐야 되는데 말이죠.
네. 네, 충분히 칠 수 있는 라인을 가지고 오늘 투구를 하고 있는 조현우 선수입니다.
예.
아우, 네.
스트라이크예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8프레임 스트라이크. 보시죠.
네. 정확하죠. 아주 야무진 스윙 동작이에요.
예, 마지막에 10번 핀이 넘어지는 모습까지.
<laughs> 네네. 여기서 조현우 선수가 더블 치면 이제 10핀 차밖에 안 나요.
그렇죠. <laughs>
<laughs> 네, 편하게 계산할게요.
예, 예.
충분히 이제 해낼 수 있는 라인을 가지고 오늘 투구를 하고 있는 조현우 선수입니다.
예.
경험이 많은 정영진 선수와 또 어떻게 보면 신의 조현우 선수이기 때문에 두 선수에 대해 거는 기대가 또 달라요, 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오!
스트라이크입니다. 야, 이거 모르겠는데, 이젠. 9프레임을 일단 스트라이크로 만들어 놓고 10프레임을 보내요.
네.
와.
조현우 선수 멘탈, 네, 대단한데요.
대단합니다. 예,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군요. 예.
그렇죠. 원쓰리로 정확하게 진입을 시키고요. 10번 핀까지 충분히 빼낼 수 있는, 네, 그런 샷을 만들어냅니다.
예. 아주 다부진 조현우 선수. 자, 8프레임, 9프레임 모두 스트라이크로 장식을 했고요. 자, 정영진도 더블의 기회. 자, 9프레임. 과연 9프레임을 스트라이크를 치느냐 안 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
스트라이크예요. 이야. <laughs>
대단한데요.
대단합니다. 정말.
끝까지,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정영진 선수가 굉장히 이제 유리한 상황이 됐어요. 어떻게 보면 10프레임이 그래요. 지금 정영진 선수의 페이스라면 실수를 글쎄요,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예, 보겠습니다.
힘들겠는데요.
자, 계속 지금 머릿속에 계산이 들어가고 있는데
맞습니다.
이 상황이라면 더 스트라이크 치는 거밖에 없겠죠?
그렇죠. 스트라이크 아니면 이제 7번 핀.
예.
핀차는 20핀에 이제 마지막 10프레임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투구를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아, 정영진 마지막까지 힘을 내는군요.
그렇죠. 이제 어떻게 보면 쇄기를 박습니다.
예, 예.
10프레임에 예를 들어서 정영진 선수가 돌이킬 수 없는 실수, 빅5 같은 걸 내고 조현우 선수가 다 스트라이크 아웃 한다면 모르는 일이겠지만 정영진 선수는 네, 오늘 그런 투구는 하지 않네요.
예. 쳤다. 그렇죠. 없습니다.
네.
예, 없습니다.
<laughs>
자, 정영진.
스트라이크. 아, 참 얄미울 정도로 스트라이크를 넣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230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예.
오랜만에 출전한 정영진 선수가 좋은 점수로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둬서 너무 기쁜데요.
예.
또 조현우 선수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오른손 볼러의 대회 경험이 많지 않지만 높은 점수로 또 최종 결승전에 올라와서 너무 잘 싸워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두 선수 모두에게 지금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이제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예, 238점. 완벽합니다.
네.
마무리까지 완벽한 정영진. 승부는 결정이 났는데요.
네.
아, 이 선수들 참 마지막까지 그 압박해오는 그 멘탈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장면이 참 대단하다 싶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조현우 선수 본인의 최고 득점을 해줘야죠. 예.
그렇죠. 이제.
유종의 미를 좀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마무리를. 보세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너무 조현우 선수 오늘 나무랄 데 없는 완벽한 샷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정영진 선수가 그야말로 이제 너무 높은 산을 만났어요.
예. 그렇죠. 자, 조현우 선수가 10프레임 이렇게 해서 터키까지 만들어 놓고 포베가 도전합니다.
네, 조현우 선수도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한다면 219점, 높은 점수 기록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정말 수준 높은 경기. 양 선수들 대단합니다.
아웃핀.
예.
네, 왼쪽에 4번 핀. 초구로 공략을 합니다.
네. 자, 마지막 스페어 처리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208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화승그룹배 전국 볼링대회 1월 남자 개인전 우승자가 탄생을 했습니다. 정영진 선수가 조현우 선수를 238대 208점으로 누르고 자, 2021년 첫 번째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정영진 선수 올해 기량이 발전할 거고 또 올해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오늘 실력자들이 모인 경기인 만큼 긴장감이 너무 컸고요.
네.
또 재미 또한 남달랐습니다.
네네.
세 경기 모두를 지켜보면서 매 게임마다 이제 느끼는 게 그야말로 남자 개인전 <laughs> 재밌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지켜봤는데요.
네네.
한 해를 시작하는 의미 있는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정영진 선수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네네.
출전하신 선수 모두 올 한 해 활약을 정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2021년 정말 스포츠 중계석 호락호락하지 않은 선수들이 나와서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 오늘 경기 보시면서 충분히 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멋진 경기로 여러분의 안방을 찾아가겠습니다. 김경희 해설위원 수고하셨고요.
네.
저는 캐스터 김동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